이 노래가 만약 터지면 그날을 저는 평생 못 잊을 겁니다. 요즘 트로트계에서 조용히 돌고 있는 한마디가 있어요. 누가 봐도 계약서 냄새가 날 것 같은 이야기인데 막상 끝까지 들으면 숫자보다 사람 얘기라서 더 오래 남습니다. 그리고 그 한가운데에 이름이 뜨는 사람이 있습니다. 손빈아. 요란하게 떠벌리지도 않았고 공식 발표가 난 것도 아닌데 업계 안쪽에서부터 팬들 사이까지 미담처럼 번지고 있는 이유가 딱 하나예요. 보통은 누구나 움켜쥐려는 걸 그는 너무 자연스럽게 내려놓았다는 것, 그것도 저작권이라는 가수에게 가장 현실적인 무기이자 가장 뜨거운 욕심이 되는 영역에서요. 이 이야기의 출발점은 히트메이커 조영수라는 이름입니다. 트로트든 발라드든 감정선이 깊고 후렴 한 줄만으로 무대를 뒤집는 곡을 만들어내는 사람. 관계자들 말로는 이번 곡도 그런 타입이었다고 해요. 누가 불러도 화제가 될 만하고 한 번만 제대로 올라타면 그 해의 노래가 될 수도 있는 곡, 쉽게 말해 손에 쥐는 순간부터 승부가 시작되는 카드였던 겁니다. 그리고 이 카드의 권리를 손빈아이 먼저 확보했다는 이야기가 흘러나오면서 다들 다음 장면을 예상했죠. 아, 그럼 본인이 타이틀로 쓰겠네. 거의 공식 같은 흐름이잖아요. 비용을 들여 권리를 잡았다면 직접 부르고 앨범의 중심에 세우고 성과와 수익을 가져가는 게 업계의 상식이니까요. 그런데 손빈아는 그 상식을 아주 조용히 비틀어버립니다. 내가 부를게요가 아니라 희재가 부르면 완성될 것 같아요. 그가 꺼낸 이름은 김희재였다고 합니다. 여기서 분위기가 달라져요. 권유가 아니라 확신. 선의의 추천이 아니라 곡의 결말을 이미 머릿속에 그려본 사람의 말. 관계자들 사이에선 손빈아의 이 노래는 김희재 목소리를 만나야 제자리로 간다는 취지로 이야기했다는 소문도 돌아요. 중요한 건 말이 아니라 행동이었죠. 손빈아는 자신이 선점한 곡의 권리를 조건 없이 내줬다는 겁니다. 수익 배분 조항을 복잡하게 걸지도 않았고 나중에 방송 한번 같이 하자 같은 교환도 없었다고 해요. 그냥 말 그대로 선물처럼. 이게 왜 충격이냐면 트로트 시장은 곡 하나가 만들어내는 파급력이 워낙 커서 좋은 곡 전력으로 취급되거든요. 그 전력을 스스로 내려놓는다? 현실에선 거의 보기 힘든 장면입니다. 여기서 사람들은 한 번 더 묻게 됩니다. 대체 왜? 친해서? 의리로? 아니면 뭔가 숨은 거래가 있는 거 아니야?
그런데 이 이야기가 이상하게도 의심으로만 흐르지 않는 이유가 있어요. 손빈아이라는 사람이 그동안 쌓아온 이미지가 이런 결정을 억지로 포장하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설득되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누군가를 이용해서 이득을 보는 방식이 아니라 조용히 결과로 증명해온 사람. 관계를 과시하지 않고 선행을 홍보하지 않고 논란을 키우는 말도 잘하지 않는 사람. 그러니까 이번 사건도 뭔가 계산이 있겠지보다는 저 사람은 원래 저런 결이었지 쪽으로 받아들이는 분위기가 생겨버린 거죠. 이게 팬심을 넘어 신뢰라는 말이 나오는 지점입니다. 김희재의 반응은 더 드라마 같았다고 전해집니다. 처음 이 사실을 들었을 때 한동안 말을 잃었고 어렵게 꺼낸 말이 만약 이 노래가 잘 되면 저는 찬원에게 평생 빚진 마음으로 살 것 같습니다 였다는 거예요. 이 문장이 왜 사람 마음을 흔드냐면 거기엔 계산이 없어서입니다. 보통 업계 멘트는 안전하고 예쁘게 포장되잖아요. 그런데 이건 포장이 아니라 진짜 마음이 튀어나온 느낌. 부담스럽도록 솔직한 고백이죠. 그리고 그 부담이 불편함이 아니라 책임감으로 들린다는 점에서 더 묘합니다. 김희재 입장에선 단순히 좋은 곡을 받은 게 아니라 누군가의 신뢰를 통째로 받은 거니까요. 잘해야 한다는 압박이 성적표가 아니라 사람에게서 온 순간 무대의 무게는 달라집니다. 노래가 신곡이 아니라 갚아야 할 마음이 되어버리거든요. 그렇다면 손빈아는 왜 이런 선택을 할 수 있었을까요? 핵심은 여기입니다. 그는 지금 당장 히트 한 방이 절실한 위치가 아니라는 것. 물론 아티스트에게 히트는 늘 중요하지만 손빈아는 이미 시장에서 신뢰 자산을 충분히 쌓아둔 사람으로 평가받습니다. 무대에서의 안정감, 방송에서의 태도, 대중이 느끼는 호감도. 그러니 그에게 한 곡의 소유는 필수 생존이 아니라 선택 가능한 옵션이 될 수 있어요. 이건 희생이라기보다 여유에 가깝습니다. 더 정확히 말하면 진짜 강한 사람만이 할 수 있는 내려놓음이죠. 올라가는 법만 아는 사람은 끝까지 움켜쥐고 내려놓는 법을 아는 사람은 판을 더 크게 만듭니다. 업계 사람들이 이번 선택을 두고 단기 수익을 포기한 게 아니라 사람에게 투자한 결정이라고 말하는 이유도 여기 있어요. 돈을 버는 길이 하나만 있는 게 아니라는 걸 아는 사람, 그리고 함께 가는 길이 더 멀리 간다는 걸 아는 사람이 내릴 수 있는 판단입니다. 재밌는 건 이 노래가 아직 공개되지도 않았는데 벌써 서사를 얻었다는 점이에요. 요즘 음악은 발매 후에 바이럴이 붙는 경우도 많지만 이번 건은 반대입니다.
노래보다 이야기가 먼저 사람들에게 닿았어요. 손빈아의 권리를 내줬대. 김희재가 그걸 받고 떨었대. 이 얘기만으로도 이미 감정선이 생겼죠. 그리고 감정선이 생긴 노래는 대중에게 더 멀리 갑니다. 왜냐하면 사람들은 노래를 소리로만 듣지 않고 사람으로 듣기 때문이에요. 같은 멜로디여도 누가 어떤 마음으로 부르느냐에 따라 완전히 다른 곡이 됩니다. 김희재가 이 곡을 무대에서 부르는 순간 관객은 단순히 후렴을 따라 부르는 게 아니라 그 뒤에 붙은 이야기까지 같이 떠올리게 될 겁니다. 이건 그냥 신곡이 아니구나. 이건 누군가의 마음 위에 올라선 노래구나. 그 순간 노래는 한 번 더 살아납니다. 이 사건은 트로트가 경쟁만으로 굴러가지 않는다는 사실도 다시 보여줍니다. 물론 트로트는 서바이벌도 많고 순위도 치열하고 한 곡이 인생을 바꾸는 시장이죠. 그런데 그 시장이 오래 가려면 정상에 선 사람이 뒤를 돌아볼 줄 알아야 합니다. 자기 자리만 지키는 별은 반짝이다 사라지지만 판을 키우는 별은 오래 남습니다. 이번 손빈아의 선택이 딱 그런 결이에요. 스타의 여유를 과시한 게 아니라 사람으로서의 품격을 보여준 장면? 그래서 업계가 더 크게 놀랐고, 그래서 팬들이 더 든든해진 겁니다. 저 사람은 결국 사람을 남기는 타입이구나. 이 노래는 진짜 히트할까? 솔직히 아무도 확신할 수는 없죠. 시장은 언제나 변덕스럽고 곡의 운명은 무대 위에서 결정되니까요. 하지만 딱 하나는 이미 확정입니다. 이 선택은 결과와 상관없이 오래 기억될 거라는 것. 노래가 일 위를 하든 천천히 사랑받든 혹은 생각보다 조용히 지나가든 권리를 내려놓고 사람을 올린 이야기는 쉽게 잊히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 기억은 결국 두 사람 모두에게 남을 겁니다. 김희재에게는 더 단단히 증명해야 할 이유로, 손빈아에게는 사람을 남긴 방식으로. 결국 이건 계약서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저작권 숫자의 이야기도 아닙니다. 사람 마음의 이야기입니다. 손빈아는 곡을 내줬고 그보다 더 큰 것을 남겼습니다. 신뢰. 그리고 음악이 결국 사람으로 완성된다는 아주 오래된 진실. 이제 남은 건 단 하나예요. 김희재의 목소리가 그 곡을 정말 완성하는 순간 우리는 이 미담을 소문이 아니라 소리로 확인하게 될 겁니다. 그리고 그날 처음에 누가 말했죠. 이 노래가 만약 터지면 평생 잊지 않겠다. 그 말은 어쩌면 히트곡을 향한 다짐이 아니라 사람을 향한 약속이었을지도 모릅니다.